방송인 박수홍 씨 얘기인데요. 어, 박수홍 씨의 친형 부부가 모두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오위입니다. 아, 저희가 전해드렸던 것처럼 어제요. 횡령 혐의로 구속이 됐던 박수홍 씨 친형의 구속 기한이 오늘로 끝나게 됩니다. 검찰이 오늘 오후, 그러니까 조금 전에 구속 상태에서 이 친형 부부를 재판에 넘기기로 했습니다.
친족 상도례 중에 이제 아버지와 같은 직계 존비속 같은 경우에 형제자매인 경우에 그것을 뭐 소위 친고죄로 하는 건 과하지 않느냐, 그런 여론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저도 뭐 그 프로를 좀 보고 해서 관심은 좀 있는데요.
예, 생각
지금 사회에서는 예전의 개념은 그대로 적용되는 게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하나하나 짚어봐야 될 텐데 조금 전에 검찰의 판단이 나왔고요. 장현주 변호사님. 박수홍 씨의 친형은 구속 기소가 됐는데 구속된 상태에서 재판에 넘겨진 거고 형수는 불구속 상태에서 기소가 된 거고 이렇게 검찰이 판단을 한 거죠.
그렇습니다. 오늘로 그 검찰의 구속기간이 만료가 되는 날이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검찰 단계에서 구속영장을 청구해서 이미 그 박수홍 씨의 친형은 구속이 된 상태였는데요.
예.
검찰 단계에서 구속된 상태로 수사할 수 있는 기간이 원칙적으로 열흘, 십 일입니다. 그런데 보강 수사가 필요한 경우에는 이제 법원의 허가를 받아서 십 일 더 연장할 수가 있었고 그것이 만료되는 기간이 오늘이었기 때문에 구속을 해서 기소할 거면 오늘 안에 기소를 했어야 됐고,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법조인들이 예상했던 바와 같이 오늘 친형에 대해서는 구속 상태에서 기소를 했습니다.
예.
형수에 대해서는 수사 단계에서 아직까지 구속영장이 청구된 바가 없었기 때문에 불구속 상태로 기소한 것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여러 보도를 통해 제가 방송 전에 보니까 육십이억 정도를 검찰이 횡령액으로 일단 추산을 하고 앞서는 뭐 백억이 넘을 것이다라는 박수홍 씨의 주장도 있었지만 일단 최소 정도를 본 것 같죠. 또 추가 자막들이 좀 있나요? 새롭게 들어온 얘기들이. 육십이억 횡령 혐의를 적용했다, 검찰이. 에, 일단 구속 상태에서는 형, 불구속 상태에서 형수를 재판에 넘겼다. 근데 앞서 화면에 잠깐 봤듯이 한동훈 장관도 어제 국감에서 박수홍 씨의 이 사례, 그러니까 친족 상도례를 언급을 했거든요.
친족상도례라는 게 이런 거예요. 아버지가 아들 돈을 가져가면 과연 국가가 그 문지방을 넘을 수 있을까? 아들이 아버지 돈을 좀 가져갔을 때 문지방을 넘을 수 있을까? 사실 그래서 핏줄이 연결되어 있는 공동체 가족 안에서는 국가가 이러한 어떤 범죄가 있더라도 넘어가지 않겠다. 이게 친족상도례 삼백이십팔 조 일 항인 것이고 이 항은 한번 바뀌었는데요.
예.
우리나라가 옛날에 어떤 공동체 사회에서 지금 좀 분업화된 사회에서 사실 시청자 여러분들 가까이 있는 이웃이 멀리 있는 사촌보다 가깝다라는 이야기 많이 해왔잖아요. 그래서 멀리 있는 사촌 정도 동거하지 않는 가족은 그 사람이 불법을 저질렀을 때 바로 국가가 넘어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의사에 맡겨서 고소가 있으면 그 사람을 처벌하겠다라는 의미인 것이고, 지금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박수홍 씨의 형은 회사의 돈을 횡령한 경우도 있지만 그 회사의 돈이 박수홍 씨의 통장에 들어갔고 통장에 들어간 돈을 가지고 나오는 부분, 이 부분이 친족상도례의 적용 여부가 있었는데 역시 박수홍 씨가 고소를 했기 때문에 친족상도례 대상은 되지 않고, 그래서 지금 회사 돈에 대한 횡령 그리고 박수홍 씨에 대한 돈의 횡령 두 가지 육십이억 그것으로 기소되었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조금 전에 알려진 바에 따르면 검찰이 박수홍 씨의 친형 부부를 재판에 넘기면서 대략 횡령 금액을 육십이억 정도로 잡고 앞으로도 그 부분에 대한 보강 수사를 하겠다 뭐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국감에서도 좀 한동훈 장관이 언급할 정도로 지금 여러 방송인 박수홍 씨의 이 가족사를 넘어서 음. 법적 대응과 여러 가족사, 경제적 문제까지 번지고 있는데 또 다른 얘기를 박수홍 씨 측이 주장하고 있는 부분이 상품권 사용 내역이 확인이 안 된다. 분명히 박수홍 씨의 친형은 박수홍 씨와 가까웠던 개그맨 윤정수 씨나 박경림 씨 등에게 선물용으로 구입을 했다.
음? 네네.
그래서 상품권을 썼다고 했는데 그 부분이 어디에 어떻게 썼는지를 모르겠다.
네.
박수홍 씨 측이 여러 새로운 정황 증거들을 좀 언론을 통해서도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뭐 저 부분이 이제 회사의 돈을 횡령을 했는 거죠. 회사에서 회사의 돈으로 상품권을 샀으면 그 상품권을 회사의 이익을 위해서, 회사의 어떤 업무를 위해서 사용했어야 되는데 그에게 상품권을 사고 난 다음에 그 돈이 어떻게 사용되었는지가 명확하지 않다면 저 상품권을 사용했는 것도 적법하고 의법한 고, 적법하고 의법한 곳에 사용하지 않았다면 당연히 횡령 금액에 들어갈 것이고요.
예.
지금 검찰이 나와 있는 여러 가지 풀을 저도 오늘 고위 관계자하고 지금 통화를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들여다보고 있고 일정 부분에 대해서는 기소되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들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살펴야 되지 않느냐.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죄 있는 사람 죄값 치러야 된다. 이게 제가 갖고 있는 형사사법의 정의입니다.
상품권 얘기까지 새롭게 좀 나왔고요. 어, 오늘 알려지기로는 친형 부부, 친형과 형수가 모두 기소가 됐습니다.